팔십칠 년 체제를 뒤흔들고 있는 현재의 내란 국면은 법을 가장 잘 안다고 일컬었던 서울대 법대 출신의 검찰 법조 엘리트 출신 윤석열 대통령이 만든 일이고요. 그의 동료인 법조 엘리트들이 만든 일이기도 합니다. 이와 동시에 우리나라 군대의 핵심 최상부를 구성하고 있는 육사 출신의 이른바 충암파 라인이 이에 적극적으로 동조한 사건이기도 하죠. 그리고 이것만이 아닙니다. 국무회의에 참여했던 수많은 사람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내란을 막지 못한 채 기회주의적 변명과 심지어는 내란에 동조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사람들 역시 우리 사회 최상층 지배 엘리트의 구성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의 여당인 국민의힘의 국회의원들, 높은 학력을 자랑하고 있는 우리 사회 여러 분야의 엘리트 출신들이라고 볼 수 있죠. 이들이 현재 보여주고 있는 반민주적이고 반헌법적이며 극단적이고 반지성주의적인 면모들은 과연 우리 한국 사회의 지배층을 구성하고 있는 이들의 본질이 무엇인가 깊이 성찰하고 분노하게 만드는 그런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